해석해보자. One day, 언제? 어느 날, 누가? 소녀가. 어디에 있는 소녀가? 그 고아원에 있는 한 소녀가 뭐 했다? 말했다. 누구에게 말했다? 네하에게 말했다. 뭐라고 얘기했냐? 이렇게 따옴표로 묶었네. 자, 따옴표, 따옴표. 뭐라고 얘기했느냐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 여기까지. 어떠하다면, 만약 우리가 돈이 있다면 우리는 뭐 할 거다? 갈 텐데. 어디에 갈 텐데? 학교에 갈 텐데. 하지만 우리는 뭐다? 없어. 뭐가 없어? 돈을 가지고 있지 않아. So, 그래서 우리는 never been to school, 학교에 간 적이 없다. 이 문장은 시험에 꼭 나올 문장이네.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 먼저 제일 쉬운 거 단어부터 먼저 정리를 해볼까? 얘는 have been to지. Have been to는 어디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이런 뜻이야. Never가 붙었으니까 어떻게 돼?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지. One day는 어느 날이지. 여기 또 보면 콤마가 찍혀 있잖아. 그래서 one day는 무슨 사라는 걸 알 수 있니? 부사라는 거를 알 수 있지. If는 무슨 사니? If도 접속사야. 접속사 뒤에는 뭐를 써야 된다고? 주어 동사. Have 동사는 타동사야. 타동사라는 거는 뒤에 뭘 써야 된다? 목적어. 그 다음 접주동인데 여기에 다시 뭐가 찍혔니? 콤마가 찍혀있네. 콤마가 찍혀서 있다는 건 이 접주동이 무슨 사 역할을 하는 거다? 부사 역할을 하는 거다. 방금 앞에서 배웠지. 접주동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 다시 뭐가 나와야 된다고? 그렇지. 주어 동사. Go는 자동사. 자동사라는 것은 자동사 쓰고 나면 문장의 완성, 즉 마침표를 찍을 수 있고, 덧붙이는 것들은 모조리 다 무슨 어다? 수식어. 수식어 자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봤더니 to가 전치사, school이 명사. 그래서 얘는 합쳐서 전명구. But은 접속사야. 얘도 접속사가 나왔고 그 다음 다시 we 주어 동사, 그 다음 have 동사는 무슨 동사로 했지? 타동사. 타동사 뒤에는 뭘 써야 된다고? 목적어. So가 또 뭔 사야? 접속사. 접속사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어디가 동사니? Have been이 동사다. 비동사는 자동사인데 얘는 이렇게 하지 말고 have been to까지를 그냥 동사라고 해.
그냥 have been to 여기까지를 동사라고 하자고. To는 문법적으로 전치사야. 전치사 다음에는 뭘 써야 된다 그랬지? 여기도 봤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를 쓴다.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를 쓴다. Have been to까지를 동사로 하고 그냥 얘는 편의상 그렇게 하는 거야. 그 다음 동사 뒤에는 뭐를 쓴다고? 목적어. 이 문장도 다시 하나 보자고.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니? Girl이 주어지. 그러면 주어 다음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 이 문장을 살펴보면 이 문장에서도 주어 동사를 한번 찾아보자. 주어는 누가 주어니? 소녀가가 주어지. 그 다음 동사는 어딨니? Said가 동사지. 그럼 주어와 동사 사이에 있는 것들은 전부 뭐가 돼야 되느냐 하면 수식어가 돼야 돼. 다시 한번 더. 주어와 동사 사이에는 무슨 어가 된다? 수식어가 된다. 얘 수식어가 어떻게 생겼는지 봤더니 at이 뭔사니? 전치사. 전치사 다음에는 뒤에 무슨 사를 하나 써야 된다? 그렇지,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하나의 덩어리로 움직이는 거야. 얘를 뭐라고 부른다? 전명구. 전명구가 하는 역할은 앞쪽에 있는 단어를 수식하는 거야. 앞쪽에 어떤 단어? 명사. 전명구라는 이 수식어는 항상 어느 쪽으로 수식하고 꾸며준다? 앞쪽에 있는 단어를 꾸며준다. 그래서 고아원에 있는 소녀, 고아원에 있는 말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고아원에 있는 소녀, 전명구는 앞쪽에 있는 단어를 꾸며준다. 이거를 한자를 써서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 해서 후치 수식한다. 이런 표현도 언젠가는 또 들어보게 될 거야. 그 다음 say는 자동사야. 자동사라는 건 자동사에서 문장이 완성. 완성된 문장 뒤에는 다시 뭐가 붙는다 그랬지? 수식어. 완성된 문장 뒤에 있는 건 다 수식어야. 얘도 어떻게 만들어져 있니? to가 전치사, 네하가 명사. 얘도 뭐? 전명구. 이 전명구는 뭘 수식할까? 전명구는 항상 뒤에서 앞을 수식한다 그랬지? 네하에게 뭐 했다? 말했다. 동사를 수식하잖아.
잘 보면 전명구가 하는 역할은 전명구는 앞에 뭐를 수식할 수도 있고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 전명구는 앞에 뭐를 수식할 수도 있다? 동사를 수식할 수도 있다. 전명구는 전천후야. 그래서 전명구인가? 전, 전. 여기 중요한 문법이 있는데 학교에서 배웠겠지만 if 다음에 주어 동사에 이 동사가 지금 과거형 동사를 썼어. 이게 우리가 돈이 있다라는 게 있었다라는 과거가 아니라 if 다음에 if절 안에 과거 동사를 쓰면 얘를 뭐라고 불러? 가정법 현재라고 불러. 아, sorry, 가정법 과거라고 불러. 가정법 과거라고 불러. 가정법 과거라는 것이 뭐니? 현재 사실을 상상해 보는 거야. 상상. 상상이라는 거는 실제 사실과 실제 사실이 아닌 거지. 실제 사실이 아닌 것을 상상해 보는 거를 가정법 과거라고 불러. 여기 과거 동사를 썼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고 불러. 이 가정법 과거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네가 외워야 돼. 어떻게 만드느냐면 if 주어 과거 동사. 자, 다시 이거 잘 외워야 돼. 잘 봐. If 주어 과거 동사, 그 다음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이렇게 써야 돼. 한 번 더. 야, 여기 따옴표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전체를 한번 보면 재밌는 사실을 알 수 있지. 뭘 재밌는 게 있느냐 하면 지금 접속사가 몇 개 쓰였니? 하나, 둘, 세 개 쓰였어. 접속사가 세 개 쓰였고 동사가 몇 개 쓰였는지 보자. 동사는 had가 동사, would go가 동사, don't have가 동사, have been to가 동사. 그래서 동사가 몇 개 쓰였니? 하나, 둘, 셋, 네 개야. 그런데 접속사는 하나, 둘, 세 개가 쓰였지.
아, 동사가 한 문장 안에 두 개가 있을 때 뭘 하나 써줘야 된다? 접속사를 하나 써줘야 된다라고 그랬지. 여기에 동사가 하나 늘어날 때마다 접속사를 하나씩 더 써준 거야. 그치? 자, 동사가 늘어날 때마다 뭐를 더 써줬냐 하면 접속사. 아, 여기까지가 이제 하나의 문장이야. 마침표가 있다라는 건 여기 마침표가 있지. 하나의 문장 아니야. 하나의 문장 안에 가장 기본이 되는 동사가 1번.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본동사, 술어동사 이렇게 얘기해. 본동사라고 그러고 이 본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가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뭘 써주는 거냐면 접속사를 쓰는 거야. 봐. 동사 하나 늘어나니까 접속사. 동사 하나 늘어나니까 접속사. 동사 하나 늘어나니까 접속사. 가장 기본이 되는 동사. 얘를 본동사라고 불러. 이해가지? 그러니까 동사라는 단어를 열심히 외워야 돼. 동사가 문장의 기본이 되는 거야. 틀 전체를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동사, 원래 동사가 하나 있고 동사가 하나씩 늘 때마다 뭐를 써준다? 접속사를 써준다. 이렇게 정리해도 좋아. 다시 한번 쭉 해석을 해보자. One day, 어느 날 누가? 한 소녀가, 어떤 소녀가? 그 고아원에 있는, 뭐 했다? 말했다. 누구에게 말했다? 네하에게 말했다. 뭐 한다면? 만약 우리가 돈이 있다면 뭐 할 거다? 갈 것이다. 어디에 갈 것이다? 학교에. 하지만 우리는 뭐가 없다? 돈이 없다. So, 그래서 우리는 뭐다? 학교에 가본 적이 없다. 이것도 있네. Would는 뭐라고 부르니? 조동사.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를 써야 된다? 동사 원형. So는 접속사라고 그랬지? So, 주어, 동사. So는 접속사니까 접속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된다? 주어, 동사. 그러면 어느 부분을 다시 한번 네모 박스를 그려볼까나? 자, 고아원에 있는 할 땐 전치사 뭐를 썼고? at을 썼고, 말했다는 say가 아니라 said. 만약 우리가 돈이 있다면 어떻게 써야 된다고? If 주어 동사의 과거. 그 다음 주절은 어떻게 써야 된다고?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 원형. So는 무슨 사? 접속사.
네하에게도 할까? 네하에게 할 때는 전치사 뭐를 썼니? to를 썼네. 그럼 해석을 하면서 이 부분을 다시 채워 넣어 보도록 하자. 어느 날 한 소녀가 고아원에 있는 이니까 전치사는 뭐를 쓴다? At. 말했다니까 said. 네하에게 to. 만약 우리가 돈이 있다면 if we have야 had야? Had지. If we had money, 우리는 갈 거예요. 우리는 갈 거예요. 갈 거예요. Will go야, would go야? Would go지. 학교에, 아이고 여기도 하나 할까? 학교에 할 때도 전치사 뭐 썼니? To 썼다. 학교에. 하지만 우리는 돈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는 뭐지? So 썼지. 여기도 하나 만들어야겠네. 학교에 가본 적이 없어요는 어떻게 썼다? Have never been to. 이건 한꺼번에 외우자고. Have never been to. 자, 한 번 더. 자, 고아원에 있는 at, 말했다 said, 네하에게 to 네하. 만약 우리가 돈이 있다면 if we had money, 우리는 갈 거예요. We would go 학교에 to school. 하지만 우리는 돈이 없어서 so 우리는 학교에 가본 적이 없어요. We have never been to school. 여기 apostrophe는 have의 줄임말이라는 거 알지? 이게 바로 내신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내신 공부하는 방법이야. 어? 한 문장 한 문장 해석 다 하고, 그 다음 문법상 확인하고, 그 다음 blank 만들어서 넣을 수 있는지 확인하고, 물론 한글을 주고 영작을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면은 이런 네모 박스를 만들 이유가 없지. 근데 아직 너네는 실력이 좀 부족하니까 네모 박스를 만들어서 채워 넣는 것부터 하고, 이제 고수가 되면 한글만 가지고도 이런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지. 그 정도 단계까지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야. 오케이. 설마 이거는 안 틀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거 모르면 안 되지만, 우리가 돈이 없다 할 때는 어떻게 써야 돼? Don't have지. Doesn't have도 아니고 didn't have도 아니고 don't have지. 그치? Don't has 이렇게 쓰면 되나? 그것도 안 되지. Don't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는 거니까. 그래, 이거 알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한번 확인해 봤어.